할렐루야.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희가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핍절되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지 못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가라사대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라 나는 소설이 있었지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일을 하든 공부를 하든 돈을 벌든 기도를 하든 교회 봉사를 하든 신앙생활을 하든 금식을 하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결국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라는 생각을 종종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종교들이 기독교뿐만이 아니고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는 종교의 행세를 하려면 뭔가를 금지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교는 무엇을 먹고 무엇을 하는 것에 대한 금지 조항이 있어요. 힌두교가 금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소고기를 금지하지요. 또 이슬람이 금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돼지고기와 술을 금지합니다. 유대교도 돼지고기를 금지하고 몰몬교에서는 커피와 카페인 들어가 있는 모든 음료를 금지합니다. 기독교는 오랫동안 술과 담배를 금지하는 것으로 생각을 했지요. 그러니까 종교인이 된다는 말은 무엇인가를 금욕을 해야 되는 것으로 사람들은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열심, 신앙의 봉사, 이 모든 것이 그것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 이것이 누구에게 유익이 되느냐, 누구에게 혜택이 돌아가느냐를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위한다는 말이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를 우리가 말할 수 없다면 우리의 모든 신앙적인 열심은 맹목적인 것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금식에 대해서 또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대한 시비가 붙었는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을 지나면서, 이제 마태복음, 누가복음에는 약간 좀 다른데 이들이 시장했기 때문에 밀밭을 지나면서 밀을 까서 손으로 그것을 비벼서 밀알을 먹었다. 밀밭 서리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도 시비를 걸지 않았어요. 그들이 시비를 건 것은 왜 밀을 손으로 비벼서 먹느냐. 비비는 것은 타작을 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일이라는 거예요. 안식일에는 일을 하면 안 되는데 왜 밀알을 손으로 비비는 일을 해서 안식일 규례를 어기느냐. 여러분, 제자들이 왜 밀알을 손으로 비벼서 먹었겠습니까? 그냥 먹을 수 없으니까. 왜 그렇게 합니까? 배가 고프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다윗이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밖에 먹을 수 없는 그 떡을 자기도 먹고 함께한 이들에게 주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열심히 안식일의 규례를 지키는 것이 누구를 위한 것이냐를 알아야 되는데, 그들의 그 열심이 어느 누구에게도 혜택을 주지 못한다면 그것은 맹목적인 것이고 또 무의미한 것이고 하나마나한 것이다. 바로 이 부분에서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느냐라는 질문을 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헌금을 드립니다. 그러나 그 헌금이 하늘나라의 계좌로 송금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이 땅에서 그 돈을 쓴다는 사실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이 땅에서 누군가에게 혜택을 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게 아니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한 것이다. 아주 귀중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안식일 규례는 십 계명 중에 네 번째 계명이에요. 열 개 계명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십 계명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목적을 위하여 사람들에게 금하신 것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을 뻔했는데 하비콕스 교수의 책을 읽고 그것이 사람들의 혜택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십 계명, 제일 계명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그것이 첫 번째 계명인데, 이 첫 번째 계명은 그 이전까지는 세상의 수많은 신, 수많은 미신, 수많은 우상에 눌려서 그들을 두려워하던 인류에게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고 그 이외에는 두려워하지 말고 섬기지 말아라 라는 식으로 종교의 횡포로부터 인간을 자유시킨 계명 맞지 않습니까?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많은 미신에 시달렸어요. 장독대에 가면 장독대에도 신이 있고, 고목나무에 가면 그 밑에도 신이 있고, 산에 가면 산신이 있고, 바다에 가면 바다의 신이 있고, 어느 신의 비위를 상하게 할 줄 몰라서 사람들은 늘 두려워하면서 해, 해를 입을까 두려워하면서 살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너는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그 모든 신은 신이 아니에요. 염려할 필요 없어. 하나님 한 분만 믿으면 이 모든 면에 있어서 우리가 당당하고 용감할 수 있다. 얼마나 인간을 해방시키는 말씀. 두 번째, 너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어떤 바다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의 형상도 만들지 말고 그것을 섬기지 말고 그 앞에 절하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계명이 아닙니까? 이 계명은 자연을 신성화하고 자연을 두려워하던 인류에게 자연은 신이 아니다. 자연은 두려워할 필요 없다. 자연을 섬길 필요 없다. 라는 진리를 말해줌으로써 인간이 자연에 대한 공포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담대함을 가지고 자연을 탐구할 수도 있고 자연을 지배할 수도 있고 자연을 이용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준 것이니 얼마나 큰 혜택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 계명은 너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많은 사람들이 욕할 때 하나님이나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하지 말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입에 오지, 올리지 말라는 말은 인간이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사람을 미혹시키는 것을 금지한 말씀. 너희가 너희 말을 할 때 이건 내 말입니다 라고 하지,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여서 사람들을 속이거나 이용하려고 하지 말아라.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속이는 가장 악독한 길은 종교의 힘을 빌리는. 그래서 자기의 말을 하면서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이 사람을 속이는 일이 얼마나 많으면 하나님께서 너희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너희 입에 올리지 말아라.
그 횡포로부터 사람을 자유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계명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고 안식일에는 너희나 너희 자녀나 너희 종이나 객이나 일을 하지 말아라. 일하지 말라. 여러분, 이 계명은 최초로 하나님께서 노동자와 약자의 권익을 대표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이 안식일 계명이 없었다면 부자는 가난한 자들을 죽을 때까지 부려먹었을 것입니다. 그저 뭐 아침에도 일, 저녁에도 일, 일 년 내내 일을 시키려고 했을 텐데 하나님께서 일주일에 한 번은 다 쉬거라. 안식일에는 너도 일하지 말고 아들, 딸, 종, 객, 그 말은 외국인을 말하는, 외국인 노동자라도 일주일에 한 번은 쉬게 하라. 여러분, 이것은 시대를 앞서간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벌써 네 개의 계명 아닙니까? 네 개의 계명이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것인 줄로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을 위한 것이 인간에게 엄청난 혜택을 가져다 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내 부모를 공경하라. 당연히 부모님을 위한 것이고, 그 다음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덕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의 소유를 탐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은 당연히 이웃을 위한 것. 사람이 사람을 존중하고 사람의 소유든 생명이든 결혼이든 사람을 귀중히 여기고 위하라라는 뜻으로 주신 말씀이니까, 여러분, 우리는 십계명이 하나님이 괜히 사람들을 규제하기 위해서 이거 하지 말아라 저거 하지 말아라 금지하신 말씀으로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십계명 모든 조항은 결국은 우리가 그것을 지킴으로 사람에게 혜택이 돌아가요. 사람이 수혜자예요. 사람에게 유익이 돼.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게 아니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다 라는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 정신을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께 아뢰고 예수님 없이는 우리의 무력함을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